상속소송, 상속세 전문 법률 플랫폼 위대한 유산. 유류분소송에서 졌다. 그럼 이미 낸 상속세, 장례비는 어떻게? 오빠인 내가 아버지 생전에 건물을 혼자 상속받아 동생의 유류분을 침해한 거는 인정. 그래서 동생에게 건물 사분의 일 반환.
피고 주장. 유류분 반환할 테니 내가 전부 부담한 상속세 중 일부는 돌려받아야 하는 거 아냐? 건물 보존을 위한 소송 비용도 내가 전부 부담했는데 동생도 지분만큼 내야지.
유류분 산정할 때 상속세, 소송비용 등은 상속채무로 공제하지 않는다. 판결 이후 상속세, 장례비용, 소송비용 등은 사망 당시 있던 상속채무가 아니고 그 성격도 다르다.
그렇다면 유류분 반환한 피고가 이미 납부한 상속세는? 세무서에 경정청구를 해서 동생에게 반환한 유류분만큼의 상속세를 세무서로부터 돌려받아야 한다. 유류분 반환한 피고가 모두 부담한 장례비용, 소송비용 등 기타 비용은 동생에게 구상권 청구를 해서 돌려받아야 한다.
유튜브에서 위대한 유산을 검색하시면 본영상과 더 많은 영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. 상속소송, 상속세 전문 법률 플랫폼 위대한 유산입니다.